자, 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취업의 신 티비 박정우 대표입니다. 가장 우리나라에서 정확한 취업 정보를 알려주는 어, 그런 방송입니다. 오늘 준비한 시간은 음, 주제가 어, 매우 좀 특이합니다. 본론 바로 들어갈게요. 치명적인 공백기간, 달콤한 시간으로 바꿀 수 있다. 자, 여러분들 누구나 어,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대학생분들이 아니라면은 몇 개월이든 몇 년이든 공백기간이 있을 겁니다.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솔루션을 알려드릴 겁니다. 참고로 면접할 때 공백기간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온다는 거는 진짜 이 사람이 공백기간이 있기 때문에 치명적이어서 물어보는 것들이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기 위함입니다. 어, 제가 답을 미리 알려드렸네요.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두 가지 프레임으로 알려드릴 테니 공백기간, 뭐 전자, 후자 각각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, 제가 알려드린 대로 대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일 년 이하의 공백기, 졸업한 시점으로부터 혹은 마지막 회사를 그만둔 시점으로부터 일 년 이내에 공백기간이 있다. 그럴 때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면접관들도 알고 있어요. 왜? 뭘 알고 있냐? 그만두고 나서 뭐 토익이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뭐 인적성이라든지 구직활동 했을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약간 졸업했을 때 좀 놀았을 거고. 그렇기 때문에 어, 일 년 미만의 공백기간을 갖고 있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. 면접관들도 다 얘 구직활동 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회사 면접 보러 왔구나 다 알고 있으니까는 주눅 들지 말고 웃으면서 어, 나 지금 구직활동 뭐 육 개월 동안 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에는 취업 준비, 뭐 스펙이라든지 실무 경험을 쌓는 데 주력했었고, 그런 다음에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구직활동하고 있다. 어우, 제 폐활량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어쨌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면접관들이 당연한 거다 생각하고 넘어가고, 어, 이 친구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강하구나 하고 패스를 하는 겁니다. 두 번째, 어, 일 년 이상, 어, 뭐 이 년, 삼 년 공백기 있으신 분들은 좀 다르게 답변을 해야 되겠죠? 근데 대부분 다 사연들이 있습니다. 사연들이 있는데, 뭐 예를 들면 첫 번째, 공무원 시험, 두 번째, 고시, 세 번째, 어, 대학원 준비, 전문대학원, 네 번째, 공기업, 뭐 이 정도가 있다 치면은 그걸 준비했다가 이제 안 돼가지고 취업 시장으로 돌아오신 건데, 이럴 때는 면접관들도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그 공백기간에 했었던 것들을 답변 시간이 일 분이라 치면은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내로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. 사실 나 공백기간 이 년인데 뭐뭐 했다. 그런 다음에 중요한 거는 그 공백 기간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들을 성장했는지, 교훈이라든지 어, 느낀 점, 깨달음 이런 것들을 어필하시면 되고, 참고로 공백 기간이 기신 분들은 본인이 다른 친구들보다 어, 더 불리하기 때문에 스펙상 유리한 친구보다 어, 그 본인이 유리한 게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절박함입니다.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공백기간 이 년, 삼 년 뭐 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, 공백기간 때 나 뭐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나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잘할 수 있습니다 할 때 절박함이 나오는 그런 얼굴 표정과 목소리 톤, 크기, 어, 제스처, 그런 눈빛. 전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는 눈빛이 초롱초롱하잖아요. 맑고, 그죠? 근데 그 공백기간 삼 년 때 뭐 했냐 라고 했을 때는 눈빛이 약간 촉촉해지면서 촉촉해지지만은 그렇다고 어, 처지는 게 아니라 촉촉해졌다가 딱 기운 차리고 열정, 자신감, 패기를 보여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이 친구는 참 절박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어쨌든 간에 공백기간이 일 년이 있든 이 년이 있든 상관없이 절박함과 있는 그대로 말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.